동영상이에요. 말이 너무 빠를까요? 그냥 적응하세요. <laughs> The result of your research. 당신의 연구의 result, 결과는 were published. 수동태죠. be동사 플러스 pp. publish가 출판하다거든요. 출간하다. 그럼 여기는 출간되어 졌다 이러면 되겠죠? 자, as 다음에 a book 명사 왔네. 그럼 이거는 뭐뭐로서야. 책으로서 출간되어졌어요. 한국에서 1990년에. 많은 한국인들이 became interested in, 아까 나왔죠? 뭐뭐에 흥미를 가지다. 의궤에 흥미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because of가 왔어요. 앞에 7단원 3개 했나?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와요. 근데 여기 your book이라는 명사가 왔기 때문에 because가 안 되고 because of가 됩니다. 당신의 책 때문에 의궤에 한국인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대단하죠? 자, yes, 1992년에 한국의 정부는 여기 ask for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해서 ask A to for B라고 합시다. A에게 B 할 것을 요청하다. A에게 B 할 것을 요청하다. 자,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요청했습니다. 프랑스 정부에게 그것의 반환을. 여기 그것 의가 뭐예요? 의궤의 이런 말이겠죠. 그리고 마침내 297권의 책들이 are here, 여기 있습니다. 지금은 하고 이제 성공을 한 거죠. 대단한 분이죠? 마지막 장입니다. Before I finish this interview. 내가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부사절, 접속사, 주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내가 끝마치다. 이 인터뷰를 끝마치기 전에 I'd like, do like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Would like예요. Would like. 자, would like는 무슨 뜻이에요? Want예요, want. 나는 원한다. 질문하기를 너에게 about은 뭐뭐에 대해. 직지, 그 다음에 콤마가 나왔으니까 이 직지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동격이죠. 직지심체 요절 그거 있잖아요. A book, 책이에요. 직지도 어떤 책? That 이하가 설명하는 책이죠. 그럼 얘는 관대. 근데 changed가 동사니까 얘는 주격관대인데 주격관대는 생략하지 못해요. 비동사가 나오면 생략합니다. 바꾸었다. 뭘 바꿔요? 인쇄의 역사를 바꾼 그 책, 직지에 대해서도 추가적 질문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닥터 파기에게 I found it. It은 여기서는 직지죠. 직지. 나의 first year, 첫 해요. 첫 해. 첫 해에 찾았대요. 잠깐만.
첫 해에 아무튼 10년 넘게 의견을 찾았는데 박물관에서 첫 번째 해 발견한 거야. 되게 일찍이. 나는 알았다. Right away가 right now 뭐 이런 거예요. 그냥 합쳐서 그냥 즉시. that절 이하를. 그럼 right away가 중간에 이렇게 부사로 삽입이 된 거야. 그럼 나는 알았다. that절 이하를. 그럼 이 that이 뭐가 되는 거야? know가 일반 동사니까 얘가 목적절이 되는 거죠. 생략할 수 있죠? 생략할 수 있습니다. It was very special. 그것이, it이 이거예요. 매우 특별하다는 걸 즉시 우연히 딱 발견하고 아, 이거 뭔가 다르다. 이거 뭐야? 이거 뭔가 특별한 거야. 뭐 이런 걸 딱 직감을 했다 이 말이에요. 나는 열심히 일했어요. To prove its value. 증명하기 위해서. 얘도 뭡니까? 목적이죠. 그것에도 이제 직지의 가치를. 그리고 마침내 성공을 했습니다. V2, worked가 V1. At a book exhibition. 그 책 전시회에서 at 다음에 뭐 이게 뭐 위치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자, 전시회. 전시회에서 파리에 1970년에 직지는 was displayed. 수동태죠. be 플러스 pp. display 전시하다. 그러면은 전시되어 졌다. 자, as 나왔는데 뒤에 명사가 왔네. 그럼 뜻은 뭐뭐? 로서가 되겠지. 가장, 근데 여기 the est 무슨 급입니까? 최상급, 가장 오래된 책으로서 in the world 세상에서 that was printed with movable metal type 하고, 자, 그러면 이 that이 뭐냐면 관계 대명사야. 주격이고 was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생략이 가능하네. 근데 이제 관대, 그럼 이 앞에 선행사가 뭐냐? 세상, 이게 선행사가 아니야. 이건 선행사가 아니야. 선행사가 아니야. 뭐예요? 이 book이 선행사죠. 말이 안 되잖아. 인쇄된 세상이야? 말이 안 되지. 얘가 어디로 가요? 와서 여기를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that was가 생략될 수 있어요. was printed 합쳐서 수동태. 인쇄되어 졌다. with move 알죠? 움직이다. able은 할 수 있는, 그 움직일 수 있는 이러면 돼요. 금속의 타입으로 있는 어떤 그 글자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하면 안자, 영자 이게 글자가 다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쓰고 싶으면 그거를 그래서 퍼즐처럼 끼워 넣기를 한 다음에 그걸 종이로 딱 도장처럼 찍는 거죠. 이게 세계 최초의 인쇄인데 이게 목판 인쇄가 아니라 금속 활자로 원래는 독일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떤 사람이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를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우리 대한민국 조선이 세계 최초로 금속활자를 만들었던 거죠. 근데 그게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 증거가 프랑스 박물관에 짱 박혀 있었는데 이 박병선 님이 찾아낸 거야. 그리고 그 종이를 계속 연구를 해보고 탄소 뭐 동위원소 뭐 이런 거 분석도 하고 막 시대적으로 배경을 해봤더니 그게 그 독일의 그 인쇄술보다 60년인가 뭐 100일 뭐 300년인가? 300년인가요? 더 많이 앞서 있다라는 걸 이분을 통해서. 대단한 분이죠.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직지는 전시되어졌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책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금속의 어떤 그 틀들을 가지고 인쇄되어진, 그러니까 금속 활자 이 말이에요. 금속 활자로 인쇄되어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책으로 전시가 된 거야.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무슨 세계사 이런 거 배우면은 코리아에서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가 만들어졌다라고 전 세계가 배우는 거야 지금. 알겠죠? 닥터 팍 이제 마무리 인사. Thanks to 뭐뭐 덕분에 이런 거예요. 당신의 힘든 노력, 그러니까 뭐 노고 하면 되겠어. 노고. 당신의 노고 덕분에 직지와 의궤가 be 플러스 find의 pp 형태죠. 그러니까 발견되어졌다. 수동태죠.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이 감사한다 당신에게 for 그것에 대하여. 그거 이분의 뭐 노력, 노력의 성과 뭐 이런 거. 아니면 직지와 얘가 발견되어진 것이 그거라고 해도 되겠구나. 그쵸? 자, 나는 희망합니다. that이 생략이 됐어. 무슨 that? 목적절이죠. 알죠, 이제? 얘가 주어, 얘가 동사잖아. 관계대명사는 안 되지. 앞에 명사 있어야 되니까. 사람들은 될 것이다. 더 become interested in 우리의 국가의 보물, 해외에 있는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것 그들의 이 their은 그것들의 반환을 위하여 일할 것이라고 일하기를 사람들이 그러기를 희망합니다 하고 이 become이 V1, work가 V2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8과 내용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할만했죠? 조금이라도 0.00001%라도 애매한 게 있으면 그걸 완벽하게 될 때까지 계속해서 질문하고 계속해서 시청하고 그냥 혼자 너무 끙끙거리지 말고 선생님께 찾아와서 질문을 해주길 부탁을 합니다. 수고하셨어요.